슈퍼파워 펫밀크. 쪼마니와 친구들에게 슈퍼파워를 전해주기 위하여 슈퍼파워 포우네, 포우, 슈퍼포우. 이게 지금 제일 핫한 펫밀크라는데요. 역시 폭우에도 잘 버티고 있구만. <laughs> 쪼마 아쉬웠다. 아, 왜 이제 왔어요? 왜 이제 왔어요? 아저씨 왜 이제 왔어요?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우유. 우유. 내가 너 펫밀크 맛있어 할 줄 알았다. 언제 탈 것 같은데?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쪼마. <laughs> 와, 제가 우유를 따르는 도중에 그걸 다 먹었거든요. 뭐냐, 닭가슴살 간식 준 걸 다 먹었는데 이거 사료 준비하는 동안 우유를 다 마셨네. 와, 짱인데.
주인님이 주신 사료를 먹고 토한 흔적이 있었어요. 주인님한테 꼭 얘기해줘야겠어요. 토한 부분은 똥 치우면서 싹 치워줬어요.
너 목은 많이 쪼이진 않냐? 목은 괜찮아? 목 쪼이진 않아? 그거 목밴드? 주인님이 지금 목밴드 바꿔준 거예요, 이거. 제가 바꿔준 게 아니라. 이리와. 엄청 잘 먹네. 쪼마니 무지하게 잘 먹네요. 한 칸 더 늘리면 목이 빠지겠다. 아, 그렇게 쪼이진 않네. 목이 그렇게 쪼이진 않아요. 응. 자, 가자. 형님, 애 산책시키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가 낯선 사람은 좀 짖는데 물진 않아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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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착한 삼촌이야, 괜찮아, 괜찮아.
쪼마니는 수풀에 들어가서 한참 나오지 않았어요. 사실 쪼마니랑 친해지긴 쉽지 않아요. 경계심이 많아서 완전히 친해지기 전에는 이렇게 짖으면서 경계한답니다.
아, 선생님 들어가세요. 쪼마나, 가보자. 이제 들어갈래? 가봐.
쪼마니 긴장 풀어주기.
가자. 안으로 들여보냈어요. 똥 치워주고. 한 바퀴 돌았는데 많이 놀지 못했어요. 낯선 사람이 와가지고. 쪼마, 집에서 쉬어라. 또 올게. 안녕.